세빈이 다 감기 다 나았니? 응. 자, 앉아 예배 드리자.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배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내 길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 넘어가는데? 네. 자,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다시 한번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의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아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찬양 드릴게요.
우리의 길을 밝혀주시는 예수님입니다. 갈 길을 밝히고 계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오라 하시네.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주의 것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우지 못한 친구는 앞에 화면을 보면서 고백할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지민이 허지민 학생 나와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는 예수마을교회 주일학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전누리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혹시 몰라서 마스크를 끼고 오늘은 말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 한번 하고 설교 같이 말씀 나눠볼게요. 눈 감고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 들으러 이 자리에 저희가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집중 잘 될 수 있게 집중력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들은 말씀 잘 기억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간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마음도 주시고, 또 그걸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 육체적인 건강 또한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요한복음 4장 53절 함께 읽어볼게요. 잠시만요. 자, 요한복음 4장 53절. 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요한복음 4장 53절 말씀. 아멘. 생각했던 것보다 소리가 그렇게 안 컸어. 소리를 조금 더 크게 해서 다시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요한복음 4장 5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 말씀에 나오는 사람이 누구인지 오늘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 큐티 잘하고 있나요? 잘하고 있어요. 큐티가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뒤가 중요할 것 같아. <laughs> 선생님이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해요. 그걸 줄여서 큐티라고 합니다. 자, 조용하게 하나님과 말씀으로 기도로 만나는 시간. 자, 우리 한 달 동안 큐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이 지금 간절히 원하는 거, 여러분이 가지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여러분이 소망하는 게 되게 많을 줄 선생님이 알아요. 다 사람들마다 다 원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 그걸 이룰 방법이 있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룰 방법이 있으면? 기도를 해요. 아주 신실한 믿음의 친구예요. 자, 어떻게든 뭘 할 것 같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 같죠? 근데 지민이가 말한 것처럼 믿음의 사람은 기도를 하는 게 맞아요. 그게 정답이긴 한데, 자, 이렇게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들어볼 거예요. 자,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셨었냐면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시는 길이었어요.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돌아가시는 길 중간에 유대인 싫어하는 사마리아라는 지역도 있었어요. 그 지역에서 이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를 이제 직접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여러 가지 일을 행하셨어요. 근데 갈릴리에 도착을 하시고 예수님이 가장 처음에 일으키셨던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 기적을 일으키셨던, 보여주셨던 가나라는 지역에 딱 도착을 하셨는데 어떤 사람이 막 울면서 나오는 거야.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 시작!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자기 아들이 되게 위중한 병에 걸린 거예요. 이제 곧 숨이 넘어갈 것 같은 거야. 너무 아파서 병에 걸려서 누워있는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이 사람이 들었겠죠. 이 사람이 듣고 예수님이라면 내 아들을 고쳐주실 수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울면서 나온 거예요. 이 사람이 왕의 신하였는데 어디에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을까요? 산? 하늘나라? <laughs> 하늘나라에서 왔으면 이미 죽은 사람 아니야? <laughs> 어디에서 왔을까? 예수님을 만나러. 왕의 신하였던 이 사람이. <laughs> 사마리아 아닙니다. <laughs> 어디서 왔냐면 가버나움이라는 나라에서, 그 지역에서 왔어요. 지역에서 왔는데 거기는 예수님이 지금 계신 이곳에서 30km 떨어진 곳이었어요. 30km 떨어진 곳을 여러분 지금이야 30km를 차로 다닐 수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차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걷거나 또 뭘 타야 돼요? 말 타야 돼요. 맞아요. 근데 그 먼 거리를 이 사람은 예수님의 소문 하나 듣고 예수님이라면 내 아들을 고쳐줄 수 있겠지 하는 그 마음으로 이제 나온 거예요. 근데 그렇게 멀리까지 자신을 찾아온 이 사람을 예수님은 칭찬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laughs> 비슷해. 놀랍게도 비슷해요. <laughs> 그 말씀하신 뉘앙스가 굉장히 비슷해요. 자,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신 거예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내가 행하는 이 모든 기적을 보지 않으면 도무지 나를 믿지 않겠구나. 딱 한마디 하신 거예요. 이게 칭찬으로 들려요? 뭘로 들려요? 칭찬으로 들려요? <laughs> 너는 내 기적을 보지 않으면 나를 도무지 안 믿겠구나 너희들은 하고 한마디 하셨는데 칭찬이에요 뭐예요? 약간 꾸중 듣는 그런 느낌이 들죠. 어떤 말씀을 하신 거냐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한 그 기적을, 그 기적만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보이지 않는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을 보지 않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을 수 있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오신 구원자시다. 이걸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들어서 왕의 신하가 자기가 혼나는 것 같잖아요. 그러면 그냥 실망하고 돌아갔을까요? 아니죠. 부모님은 어때요? 자기 아들이 지금 곧 숨 넘어가게 생겼는데 위독한 병에 걸려서 속상하죠. 되게 절박하죠. 어떻게든 내 아들을 고쳐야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매달린 거예요. 예수님, 제발 제 아들을 살리러 저랑 같이 가버나움으로 가주세요 하고 부탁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한마디 하셨을까요? <laughs> 또 꾸중하셨어? <laughs> 자, 저기 파란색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한마디 하신 거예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하고 같이 집으로 가준 것도 아니고 그 아들을 나한테 데려와라 하신 것도 아니고 그냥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한마디 하셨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 한마디 말로 한마디 들었는데 못 믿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말로는 믿기가 굉장히 힘들죠. 말로는 내 아들이 진짜 이 한마디 들었는데 내 살려나? 야, 나는 마음이 들겠죠. 근데 이 신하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갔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30km를 그대로 다시 걸어갔어요. 그러니까 총 몇 킬로 걸은 거예요, 이 사람은? 60km 걸었어요. 여러분 60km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쉬울까요? 절대 어렵죠. 이거는 보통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집으로 갑니다. 30km를 돌아가니까 도착하기도 전에 그 사람 집에 하인이 나와서 뭐라고 말을 해요?
아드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아들이 살아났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내 아들이 언제부터 낫기 시작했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해요? 어제 7시부터 열이 떨어졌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가 예수님이 한마디 딱 하신 그때인 거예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을 하신 딱 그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포함한 이 사람의 모든 집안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도 눈에 보이는 거, 내가 손에 잡히는 거, 내가 들을 수 있는 거, 이거를 믿는 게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리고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뭘 믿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르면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을 여러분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먼저 읽고 그대로 순종하는 믿음. 그 믿음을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육체의 질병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모든 가정이 구원을 받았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도 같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기도할게요. 자, 눈 감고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그 믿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지금 당장 뭔가가 해결되지 않아도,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손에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 읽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 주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는 사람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일기 준비됐나요? 안 됐어요? <laughs> 자, 기도일기랑 헌금 준비하셔서, 자, 우리 헌금 드릴 텐데 먼저 기도하고 헌금 드릴게요. 자, 앞에 화면 보시고 시작. 시간과 정성을 들인 기도일기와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내 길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봉사 9일의 학생이 해주시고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함께 찬양할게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네, 여러분 드리신 헌금 위해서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성스러운 마음, 또 우리의 마음과 뜻과 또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기도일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이 마음 정성, 이 기도일기 예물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 또 이 기도일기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드린 마음 정성을 주님 헤아려 주셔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천배만배로 갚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광고하겠습니다. 예수마을교회에 오신 어린이 학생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 보면서 반갑게 인사해 볼까요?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요. 건강하세요.
네, 우리 큐티랑 기도일기 매일 하고 있죠. 여러분께서 매일 큐티와 기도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어린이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2부 순서 반별 공과 공부 시간 가져주시고 반별 큐티도 잘 되고 있는지 점검해 주세요. 자, 이번 달에 새롭게 반 배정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선생님이 있다면 네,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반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나눠줄 수도 있어요. 자, 암송구절 앞에 화면 보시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신명기 8장 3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8장 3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자, 이거 외워서 각 반 선생님들께 검사 받으시면 자, <clears throat> 달란트 주실 거예요. 자, 내가 태어난 이유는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고 태어나게 하셨어요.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이 보여요. 하나님 자녀의 권세 1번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지신다. 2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3번 말씀으로 기도하면 이루어 주신다. 말씀 암송하기. 한 번의 기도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없다. 기도는 매일매일 평생 하는 것. 기도일기 쓰기. 네, 다짐하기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걱정하고 우울해할 시간에 기도하자. 큐티 기도 예배로 내 길을 하나님께 맡기자. 자, 우리 주기도문 하기 전에 광고 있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제 주일 예배를 중심으로 3번 나온 친구가 목사님 기억하기로는 세빈이가 지금 세 번째 맞나요?
세빈이? 두 번째예요? 그래요? 알았어요. 예린이는 몇 번째예요? 지났죠? 지난번에 세 번째 나와서 선물 한번 받은 적 있죠? 네. 그래서 세빈이는 그러면 다음 주에 137로 이렇게 선물을 저희 교회에서 줘요. 그래서 세빈이 다음 주에 선물, 오늘 목사님이 오늘인 줄 알고 준비를 했었는데 다음 주에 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빈이가 그러면 오늘 두 번째예요? 맞죠? 목사님, 나도 그렇게 기억하는데. 네, 나오세요. 세빈이 나오세요. 네. 이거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것은 블랭킷, 무릎 담요예요. 그래서 색깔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우리 세빈이 괜찮아요? 네, 네. 우리 세빈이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자, 옆에 서세요. 우리 세빈이가 지금 3주째 다 나와서 선물을 받게 됩니다. 우리 뜨겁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차려. 자, 차려, 차려, 차려. 경례. 네, 네, 세 번째 나왔고요. 일곱 번째 또 나오면 또 선물이 있습니다. 자, 우리 세빈이 앞으로 계속 잘 참석해 주세요. 우리 예린이도 우리 오래간만에 예린이가 나왔어요. 지난주에도 늦게 좀 나왔었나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뜨겁게 환영의 박수, 예린이 박수! 예, 우리 일에 반 부흥되고 있어요. <laughs> 선생님이 누구예요? <laughs> 자, 마지막 계시세요. 네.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앞에 화면 모르시면 보시고 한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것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2부 순서 가져주세요.